이거 어디서 온 거지? 한번 뜯어볼게요. 칼을 사야 돼. 개봉기가 너무, 아! 어, 블리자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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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블리자드에서 왔어요. 어, 이거 뭐지? 아, 뭐야? 블리자드에서 고블린, 고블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고블린 큐피트 이거 뒷장에 뭐가 써져 있는지 아세요? 뇌물입니다. 하텍님, 사탕 대기 중. 당분이 부족합니다. 초콜릿을 더 투여하십시오. 아, 발렌타인데이라고 초콜릿이랑 사탕을 보내준 거구나. 아, 미안해, 블리자드. 아, 블리자드에서 사탕이랑 초, 아니, 사탕이랑 초콜릿을 저한테 뇌물로 보내줬어요. 와, 블리자드 고마워요. 저 이런 뇌물 좋아해요. 이네, 이네 이거 뭐지? 안 열려. 음, 어, 잠깐만. 초콜릿 퀄리티가 좀 많이 비싸 보인, 엄청 좋아 보이는 건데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안 먹고 그냥 넘어갈 수가 없겠죠. 지금 다이어트긴 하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미쳤어. 초콜릿 속에 그 뭐냐, 그 아이스크림 먹으면 그 초코퍼지 아이스크림 있죠. 그 초콜릿 아이스크림 속에다가 이 진한 초콜릿 들어있는 거. 예, 이 초콜릿도 초콜릿 속에 생초콜릿이 들어있어요. 어, 미쳤어. 정말 맛있어. 하나만 더 먹어야겠다. 음, 아니야. 이거는 아껴뒀다가 제가 작업을 하면서 당 떨어졌을 때 먹겠습니다. 사실 블리자드가 그 연말이라고 해가지고 저한테 또 택배를 한번 보내줬었는데, 이제 블리자드 굿즈를 잔뜩 포함시킨 그런 택배였거든요. 근데 그 택배를 찍을 때 제가 이제 기침이랑, 기침이 너무 심하고 목소리도 안 좋고 이제 말이 아예 안 나와가지고 그거, 그거를 이제 언박싱 하는 거는 제가 영상을 찍어 놓고도 업로드를 못했어요. 정말 제가 막 죽어가는 그런 좀비 구울 목소리더라고요. <laughs> 예. 아, 사탕 먹을 거예요, 이제. 저는 이런 뇌물 정말 뒤지게 좋아합니다. 와, 미쳤어. 와, 이거 사탕 맞죠? 야, 사탕에 여기, 예, 카메라로는 안 보이겠는데요. 여기 사탕에 조그맣게 영어로 이니셜이 적혀 있어요. 여기 뭐라고 적혀 있냐면 블리자드 애플민트인가? 뭐지? 이 사탕의 경우는 좀 많이 상큼한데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그런 맛이에요. 음, 사과 맛도 나고 민트 맛도 나고 옛날 그 싸구려 백 원짜리 그 과자 맛도, 아, 그 사탕, 어, 비타민 사탕 맛도 나고, 아, 뭐 짬뽕 됐으니까 히오스 같은 맛이라고 하면 딱 되겠네요. 의문의 일 패. 블리자드 아주 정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다이어트라는 걸 어찌 아시고 사탕이랑 초콜릿을 이렇게 잔뜩 보내주시다니. 작업하면서 먹겠습니다. 이거를 딱 열어보면은 이 카메라 필터가 왔습니다. 체험단 그런 걸로 아마 협찬을 받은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씨피엘 필터입니다.
웨스턴 디지털사의 에스에스디. 이걸 왜 샀냐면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의 용량이 이백오십육 기가예요. 촬영 같은 데 나와가지고 영상이나 사진을 그쪽에다 잠, 잠깐 옮기고 이제 샘플 같은 거를 확인하는 그런 모니터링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 요즘에 카메라의 그런 기술력이 좀 많이 발달하고, 그리고 저장되는 그 카메라 화질이 또 장난 아니고, 그에 따라서는 이제 또 사-, 카메라 그 파일들의 용량이 이렇게 상승하다 보니까 어, 기존의 노트북에 장착되어 있던 이백오십육 기가 메모리로는 엄청 부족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큰맘 먹고 일 테라바이트로 질렀습니다. 에스에스디를. 뽁뽁이를 선물 주셨어요. 그것도 두 개나. 어디 회사야? 죄송합니다. 엘지전자예요. <laughs> 엘지전자에서 저에게 뽁뽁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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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지전자에서 저에게 물건이 이제 안전하게 도착하라고 뽁뽁이를, 아니, 아니, 그 에어캡을 아주 소중하게 <laughs> 택배 상자에 넣어서 보내줬습니다. 아, 이게 뭐냐 하면요, 하텍이라고 적혀있는 무슨 일러스트 명함이에요. 심지어 명함이 이, 어, 이렇게 많이 왔어요. 명함이. <laughs> 저기, 저기 엘지전자님, 제, 제 명함 몇 천, 몇 천 장을 준비하신 거죠? 어? 어? 잠깐만. 좀 충격적인 거 하나. 제 블로그 주소가 하텍 블로그 닷미가 아니라 블로그 네이버 닷컴 하텍인데 어떡하지? 이거 오타 났다고. 오타 났는데. <laughs> 잘 사용하겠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택배예요. 어... 이거는 제가 구매를 한 거예요. 네, 이거는 제가 구매를 한 거고, 어디서 구매를 했는지는 따로 말을 안 할게요. 그냥 아, 아, 엄청 간지나는 이 상품이 있으므로 아, 여러분들 이제 눈 호강할 준비를 하시고 딱 보도록 하죠. 아주 대단한 겁니다. 아, 칼을 사야 돼. 가위 싫어. 아, 아. 짜잔. 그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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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휴식. 아, 아, 완전 미쳤어 이거. 아, 자, 자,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구매한 게 뭐냐 하면은, 이거 어떻게 열지? 이렇게 여나? 아, 이렇게 여는 거구나. 예, 이번에 프린팅 업체에서 제가 쿠션이랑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를 <laughs> 구매를 해요. 주문을 했거든요. 이게 주문 제작을 해주는 곳이라서 지금 아주 귀여운 순록, 순로크 두 가지 표정이 있습니다. 이 그림은 이제 트위터에서 티타니아님께서 그려주셔가지고 너무 퀄리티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굿즈로 신청을 했는데, 아, 너무 인쇄가 잘 됐어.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표정입니다. 무념무상, 무념무상 표정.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 온 상품은 얘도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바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순로크 <laughs> 핸드폰 케이스입니다. 이야, 이거 너무 완벽한 거 아니야? 아, 졸라 귀엽죠? 이제 요거다가 핸드폰을 딱 꽂으면 돼요. 제가 이번에 브이삼십 체험단 활동을 하면서 어, 브이삼십 핸드폰을 이제 엘지전자에서 무상으로 이렇게 지급을 받았거든요. 리뷰해주는 그 대가로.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받았는데, 이제 물론 이제 이 라즈베리 로즈 색상이 분홍색이고, 분홍색이고 이제 메탈릭한 이런 재질에다가 분홍색, 핑크색을 섞으니까 엄청 세련되고 럭셔리하면서 뭔가 간지나고 그런 느낌이 강하긴 하지만, 예, 이런 멋있는 핸드폰 케이스, 아, 멋있는 핸드폰에 기스가 조금이라도 가면은 이제 눈물 콧물 다 짜낼 것 같아가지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이제 핸드폰 케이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꽂아 넣으면은 어, 설마? 안, 안, 안 꽂히, 안 꽂히, 아, 꽂혀, 꽂혔어요. 이렇게 꽂아 넣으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라즈베리 로즈 색상의 순로크 <laughs> 케이스가 완성이 되는 거죠. 아, 너무 귀여운데? 아, 이렇게 하면은 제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정말 이제 뭐지? 깨끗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너무 날아갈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하고, 어, 블리자드에서 택배 온 것도 아주 제가 너무 좋아, 좋아하는 초콜릿이랑 사탕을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그리고 이제 엄청 귀여운 순록 굿즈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아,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오랜만에 영상을 통해서 복귀를 해봤는데, 예, 앞으로도 영상은 자주는 못 찍을 것 같은데, 어, 최대한 성실하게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